아, 공감하며 말하기 3단계를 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 할까? 공감하며 말하기는 쉬워요. 3단계만 지키면 돼요. 1단계 경청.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들어주세요. 2단계 상대의 마음, 상대의 상황 이해하기. 팁. 그랬구나 와 같이 추임새를 넣어주면 이 사람이 내 말을 잘 듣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상대의 상황을 이해하고 그렇게 해주세요. 3. 반영. 정말 속상했겠구나 처럼 상대의 마음을 짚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여러분도 공감하며 말할 줄 아는 멋진 친구가 될 수 있어요. 혹시 어른들이 이걸 모르고 있다면 어른들에게 알려줘보는 건 어떨까요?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